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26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놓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멘. 1월 우리가 훈련하는 품성은 근면입니다. 근면이란 맡은 일이 주님 주신 사명임을 알고 온 힘을 다해 완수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근면의 세부 실천 사항은 게으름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근면을 생각할 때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내게 주어진 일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열심히 해야 하며 또한 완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내게 주어진 일을 하지 못할 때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죠. 첫 번째는요, 일부러 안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에 대한 불만입니다. 저 사람 보면 참 기분 나빠서 어떤 일을 시켜도 하기 싫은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안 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경우는요, 내게 주어진 일들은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셨다는 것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내게 맡겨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 기분 나빠도 그 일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셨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보지 말고 그 일을 맡기신 하나님을 보면서 열심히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일부러 안 하는 게 아니라 분명 마음은 하고 싶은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결국 완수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두려움 같은 것이 있습니다. 막상 하려고 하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듭니다. 과연 그것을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실패하지 않을까? 하다가 손해보지는 않을까? 등등 여러 가지 두려움 때문에 일을 계속해서 하지 못하고 그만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로 바로 오늘 주제입니다. 게으름. 그렇습니다. 하고 싶은 마음은 분명 있는데 게으름 때문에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것입니다. 마음은 해야 하는데 해야 하는데 하는데도 게으름 때문에 일을 안 하니까 시간은 지나가는데도 진행되는 게 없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일주일이나 한 달이나 별로 진행된 게 없습니다. 게으름은요, 우리가 어떤 일을 완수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크나큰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 게으름이 얼마나 우리의 큰 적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게으름이 습관이 된 사람들은 결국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늘 마음만 가지고 있다가 끝이 납니다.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도 결국 시간만 지나갈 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좋은 마음이, 선한 목적이 부지런함과 만나면 일을 완수하게 되지만 좋은 마음이, 선한 마음이 게으름과 만나게 되면 좋은 마음으로만 끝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좋은 마음이, 선한 목적이 부지런함과 만나게 되면 일을 완수하게 되지만 좋은 마음이, 선한 마음이 게으름과 만나게 된다면 좋은 마음으로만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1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게으른 사람들은요, 온갖 핑계거리를 생각해냅니다. 길에 사자가 있어서, 거리에 사자가 있어서 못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들어보면 말이 안 되죠. 게으른 사람들은 이렇게 핑계를 생각해냅니다. 들어보면 말이 안 되는데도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자기 나름대로 못하는 핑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핑계 대려고 하면 무슨 일이든지 다 핑계를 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으른 사람들은 14절을 보면 침상에서 돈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부자리에서 일어날 생각을 안 합니다. 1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게으름의 절정입니다. 게으른 사람들은요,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들어 올리기도 귀찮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16절을 보면 게으른 사람들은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게으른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를 보시기 바랍니다. 게으름을 이긴다. 그렇습니다. 게으른 마음이 찾아올 때 그 마음에 굴복하는 게 아니라 이겨내야 합니다. 좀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은 이부자리에서 일어날 생각을 안 한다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들었어요. 이불 밖은 위험해. 재미로 하는 말이지만 실제로 우리는 게으름을 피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불 밖은 위험해. 그런데 이불 안에 있는 게 얼마나 따뜻합니까? 계속해서 이불 안에 누워 있고 싶습니다. 그래서 누워 있다 보면 몸도 따뜻하고 눈은 다시 감깁니다. 스르르 잠이 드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불 안이 좋지만 이불 속에서 박차고 일어나야 합니다. 게으른 마음이 찾아들 때 그 마음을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를 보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게으르지 말자가 아닙니다. 게으름을 이긴다입니다. 게으름은 종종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게으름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겨내야 합니다. 이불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게으름에 승리하셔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게으름이란 지금 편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지금 조금 더 쉬고 싶고, 지금 조금 더 눕고 싶고, 지금 편함을 추구하는 것이죠. 하지만 게으름의 결과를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 조금 더 쉬면 나중에 찾아올 결과는 참혹합니다. 하지만 지금 게으름을 이기고 근면함으로 일하면 지금은 조금 힘들더라도 나중에 찾아올 결과는 행복합니다. 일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게으름이 찾아올 때 지금이 아니라 이후의 시간을 생각하면 게으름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귀찮아 귀찮아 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조금 더 있다가 조금 더 있다가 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해야 할 일들은 지금 바로 한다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나는 게으름의 습관입니까? 부지런함의 습관입니까? 부지런함을 통해서 내게 주어진 일들을 완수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